네모
자, 선생님을.
오세요.
자, 저 피자 모양이 무슨 모양이죠?
동그란
야, 그러면 왜 피자의 모양은 원 모양일까요?
어,
피자를 구울 때 피자의 모양이 네모나게 세모나면은 중심에 중심점을 하고 반지름을 그으면은 지름의 길이가 똑같지 않아서 할 수 있는데 원 모양은 중심점에서 반지름을 어디에다 그어도 똑같기 때문에 타지 않습니다.
반지름이 다르면 안 타고 반지름이 같아야 반지름이 같아야 타고 안 같으면 안 타나요?
타요.
모양으로 만들면 각이 없어서 타지 않기 때문에
각이 없으면 왜 타지 않아요?
다 타.
각이 있으면 뾰족한 부분만 타기 때문에.
에?
또 다른 친구 말해볼까요?
다 타지 않나?
또 자기가 해결한 거 자기 조에서 말해볼까요?
그 피자를 만들 때 반죽을 빠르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.
원 모양을 한번 빨리 만들 수 있나요?
금방 만들 수 있어요. 쉽게 만들 수 있어요.
이렇게 하고 동그랗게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
딱
자, 이렇게 놔두고 누르면 된다고요?
네.
또 다른 친구 말해볼까요? 또 다른 팀.
보자.
피자 모양이 원 모양 왜 좋을까요? 말해볼까요?
그 피자 반죽을 이렇게 손가락으로 돌리면 자동으로 원 모양이 되는데 거기에서 그 뭐 사각형으로 하면 사각형으로 모양을 만들어야 되고 삼각형으로 하면 삼각형으로 모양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.
정답입니다.
아, 네.
저거 하나의 원인이 맞아요. 이걸 원심력이라 그러죠. 밀가루를 이렇게 돌리면 원심력에 의해 저절로 원 모양이 만들어집니다. 또
이건 또 처음 알아.
뭐가 있을까요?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해결해야 수학 역할극이 재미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의미까지 있는 거예요. 재미만 있는 수학 활동은 많습니다. 의미까지 있어야 돼요. 왜 원 모양일까요?
시끄러워, 발표 안 할 거야.
뭐지?
자, 지은이가 말한 내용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. 원 모양이다 보니까 불을 만약에 구웠을 때 열이 어떤 한 곳에 각이 없기 때문에 어느 한 곳에 집중적으로 열이 가지 않아요. 골고루 골고루 열이 가기 때문에 원 모양은 타지 않습니다. 열이 전달이 골고루 다 가기 때문에.
선생님, 그러면 엄청 오래 있으면 다 타지 않아요?
그러니까 어느 정도 시간은 있겠죠.
아,
또 피자 모양이 왜 원 모양이면 좋을까요? 말해볼까요?
포장하기 쉬워서.
포장하기 쉬워서요. 사각형 포장하기 어려운가요?
네.
네.
말해볼까요?
꽉 채워서 놔야 돼요.
토핑을 멋있게 놔둘 수 있어서.
멋있게?
내부도
맞는데요. 토핑 같은 재료 있잖아요. 여러분 피자에 보면 이걸 많이 올려놓을 수 있어요. 원은. 왜? 각이 없잖아요.
네.
이게 이 원이라는 도형은 같은 길이에서 이 공간 활용성이 가장 좋은 도형이 원이에요.
2.
그러니까 많이 올릴 수가 있어요. 토핑 같은 재료를.
사각형이.
또 뭐가 있을까요?
음.